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여러분, 그 예수님께서 33년 사셨지만 공생애 3년 하셨죠. 뭐 그 30살까지는 별로 얘기가 안 나오지. 어렸을 때 뭐 태어난 장면하고 12살 때 성전에 올라갔다가 잃어버렸다가 찾았던 얘기 정도로 족하고, 이제 얘기가 뜸하시다가 30세 되면서 공생애 들어가면서 이제 금식하시고 거기서부터 이제 활동이 시작되는데, 예수님이 만난 그 많은 사람들 중에 가장 사랑했던 사람이 누굴까? 이제 제가 그 생각을 또 한번 해봤어요. 예수님이 가장 사랑했던 사람은 누굴까? 예수님이 가장 미워한 사람은 누굴까? 이제 양쪽으로 나눠서 생각을 해봤는데, 여러분도 한번 이렇게 생각해가면서 말씀 들어보시길 바래요. 예수님이 이렇게 이제 사랑했던 사람들은 딴 거 아니고 사랑을 표현했거나 칭찬했거나, 그래서 언뜻 떠오르는 게 이제 베드로가 아닐까라고 생각도 해봤는데, 베드로에게는 아주 주님이 좋은 말도 하고 안 좋은 말도 하세요. 좋은 말은 바요나 시몬아 복이 있도다. 그걸 알게 한 건 네가 아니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시다. 그리고 그 이제 좋게 말했죠. 근데 안 좋은 말은 사탄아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또 너 왜 의심하냐? 왜 물 위를 걷다가 의심하냐? 뭐 그러니까 책망과 칭찬을 이렇게 겸해서 들은 사람이 이제 베드로고, 그 다음에 이제 백부장 같은 경우에 내 이스라엘에 이만한 믿음을 만나본 적이 없다. 뭐 이런 정도로 들으니까, 또 가나안 여자, 자기 딸 흉악인 가나안 여자, 여자야 내 믿음이 크도다. 그 다음에 혈루증 앓던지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렇게 다 뭐 나름 칭찬하는 사람인데, 그거는 좀 그냥 평범하고, 가장 예수님이 사랑했던 사람을 찾아보니까 제가 찾은 겁니다. 여러분이 다른 사람이면 다른 사람 찾으세요. 저한테 얘기하지 말고. 마리아의 가족이었어요. 마리아, 마르다, 나사로. 마르다는 정성껏 예수님을 대접했던 사람이고, 마르다는 옥합을 깨서 예수님의 머리에 발에 붓고 머리털로 씻긴 사람이고, 나사로는 죽은 지 나흘 만에 썩어 냄새나다가 살아난 사람이죠. 예수님이 죽었다 살린 사람이 여럿 있는데, 뭐 금방 죽었다가 살아난 경우는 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상여 나가다가 과부의 아들 살려나는 거 있는데, 나흘 돼가지고 살린 거, 그러니까 이게 최장으로 죽었다 사는 사람이 나사로예요. 그런데 왜 이 나사로의 가족이 예수님이 가장 사랑했다고 제가 말씀드리냐면, 아무에게도 하지 않은 말, 그 가족에게 두 마디를 해주는데, 그게 첫째는 울었다는 얘기입니다. 예수님이 나사로로 인하여 눈물을 흘리시더라. 예수님의 눈에 눈물 흘린 사람이, 흘리게 한 사람이 있나요? 나사로 가족이었어요.
또 마리아가 들은 얘기입니다. 이 복음이 가는 곳마다 저 여자의 행한 일을 기념하거라. 그런 얘기 해준 사람은 마리아 한 명밖에 없습니다. 괜히 또 그냥 엉뚱한 사탄이 역사해가지고 엉뚱해 예수님이 마리아하고 뭐 좋아하셨나 그 쓸데없는 소리 좀 제발 그만하시고 그 순수하게 순수하게. 그런데 이 사람들이 놀라운 게 부활의 신앙을 갖고 있었어요. 네 오라비 나사로가 살아나리라. 그때 이들이 한 대답이 뭔지 아세요? 부활 때 살아날 줄을 믿습니다. 예수님도 부활 안 했는데 이들은 부활 신앙을 가지고 있었다는 걸 놀랍지 않습니까? 창세기 1장에서 6장까지 가는 동안에 비 왔다는 구절이 없는데 홍수를 대비해서 방주를 짓는데 7,000톤급의 방주를 지어요. 이 믿음이라는 게 이렇게 대단한 거예요. 이게 왜? 상식선에서 하는 믿음이 아니라 도저히 상식을 초월하는 믿음이거든요. 부활한 예가 없는데 부활신앙을 갖고 홍수난 적이 없는데 홍수를 대비한다. 이게 믿음이에요. 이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그러니까 되어지지 않은 일도 믿음으로 바라고 이렇게 해놓은 거죠. 자, 반해 봅시다. 예수님이 이제 책망한 사람들, 욕한 사람들, 싫어하고 미워한 사람들, 뭐 미워했다는 표현보다 하여튼 주님이 싫어했던 사람들. 언뜻 떠오르는 게 뭐 대제사장, 뭐 그다음에 바리새인, 사두개인. 왜냐하면 주님이 심한 말 하잖아요. 이 독사의 자식들아, 이렇게, 그죠? 독사의 자식들아. 헤롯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라. 굉장히 이제 주님이 안 좋게 말한 사람들인데 그 중에 으뜸이 가룟 유다라고 제가 생각하는 것은 제자지만 아무에게도 안 한 굉장히 중요한 말을 가룟 유다에게 한마디 한 게 저는 그게 내 마음에 굉장히 중요하게 그게 들려와서 그래요. 그게 뭐냐면 인자는 기록된 대로 간다. 그러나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는데 너는 차라리 나지 아니하면 더 좋을 뻔했다. 인간이 세상에 태어나서 별 볼 일 없는 사람에게 들은 얘기라면 별거 아닐 수 있어요. 그런데 주님에게 그런 말을 들으면 더 이상 나쁜 말이 있겠는가? 너는 차라리 이 땅에 태어나지 아니하면 더 좋을 뻔했다. 이 말보다 더 나쁜 말이 인간이 들을 수 있는 말 가운데 사람에게서도 아니고 주님에게서 최악 같아요.
그러면 다시 돌려서 마리아와 가룟 유다를 두고 오늘 여러분을 향해서는 주님이 뭐라고 하실까? 내 삶에 되어지는 일로 인해서 주님이 눈물을 흘리시는 관계일까? 아니면 내가 너를 구원한 것이 후회스럽다, 그렇게 하실까? 제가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런 기도를, 이런 대화의 기도를 한 적이 있어요. 주님, 난 놀라운 게요, 주님도 실수를 하세요. 네, 그랬어요. 그랬더니 주님이 저를 보고 내가 무슨 실수를 했냐요. 그래서 아니, 주님이 그것도 모르시면 됩니까? 모든 걸 아시는 주님이. 주님이 아브라함을 사랑한 건 잘한 것 같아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준 것처럼 아브라함이 하나님 사랑해서 독자를 바쳤으니까 정확한 건 아니에요. 어느 정도 품앗이가 됐잖아요. 하나님이 다윗을 사랑한 건 잘한 것 같아요. 하나님 다윗 사랑한 것처럼 다윗은 하나님 사랑해서 그 어마어마한 성전을 지은 거 잘하신 것 같아요. 하나님 바울을 사랑한 건 잘한 것 같아요. 왜? 바울 사랑해 놓으니까 그 바울이 주님의 복음을 전 세계에 퍼쳤으니까. 그건 주님 실수하지 않은 거라고 저는 느낍니다. 그런데 주님이 실수했다고 느끼는 게 저를 사랑한 거예요. 손해봤어요. 실수한 거예요. 저 사랑해서 얻은 게 없잖아요, 주님. 그랬더니 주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내가 너 사랑한 게 실수한 게 아니다. 저 그때까지만 해도 이렇게 생각했어요. 아, 이제 내가 앞으로는 굉장히 나도 잘 믿는 모양이구나. 아브라함 같이, 다윗 같이, 바울 같이. 그러니까 지금은 좀 손해지만 앞으로는 좀 손해가 아닌가 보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것도 아시고 주님이 그런 게, 장 목사야, 네가 앞으로 아브라함처럼 다윗처럼 바울처럼 해서 너를 사랑한 게 아니고 그렇게 할 거기 때문에 내가 너를 사랑한 것이 실수가 아닌 게 아니고 그렇게 하든 그렇게 하지 않든 내가 너를 향한 사랑은 실수가 아닌 것은 장 목사야, 나는 잘한다고 사랑하고 못한다고 사랑 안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사랑한다. 제가 이걸 어디서 이 대화가 시작됐냐면요, 하나님이 다윗을 사랑한 건 잘한 것 같은데 사울을 사랑한 건 잘못한 것 같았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인간을 향한 사랑은 잘못이 없어요. 인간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에 잘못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나사로도 사랑하지만 부자도 사랑했어요. 하나님의 사랑은 문제가 없어요. 문제는 나사로는 하나님을 사랑했는데 부자는 하나님 사랑하지 않고 세상을 사랑한 거죠. 그게 하나님은 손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 하나님의 사랑은 장사가 아니기, 손해와 이득이 아니기 때문에. 그게 아가페죠. 무조건적 사랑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께 되갚는 사랑에서 문제가 생긴 거라. 오늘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한 게 잘못한 건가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잘못이 없습니다. 누구를 사랑하든. 문제는 내가 주님을 사랑하지 않으므로 하나님이 나를 향한 사랑이 잘못되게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의 문제가 아니라 내 문제라는 거죠. 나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주님을 사랑하셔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향한 사랑이 실수가 안 되게 해주시면 좋겠어요. 그것이 하나님이 손해가 아닌 것처럼 해주시면 좋겠어요. 손해는 아니지만 그렇게 느끼지 않도록. 그 주님이 베드로에게 딱 한 가지 물으시더라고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말을 바꾸면 마리아는 주님을 사랑했고 마르다도 주님을 사랑했고 나사로도 주님을 사랑했고 그런데 가룟 유다는 주님을 사랑했다는 말이 한 번도 없어요. 오늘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그냥 고백으로라도 한번 해볼까요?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